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 말씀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 말씀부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는 사방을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내려가서 거기에 사는 성도들도 방문하였다. 거기서 그는 팔 년 동안이나 중풍병으로 자리에 누워있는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났다. 베드로가 그에게 애니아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쳐주십니다. 일어나서 자리를 정돈하시오 하고 말하니 그는 곧 일어났다. 룻다와 샤론에 사는 모든 사람이 그를 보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그런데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었다. 그 이름은 그리스 말로 번역하면 도르가인데 이 여자는 착한 일과 구제 사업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다. 그 무렵에 이 여자가 병이 들어서 죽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의 시신을 씻겨서 다락방에 두었다. 룻다는 욥바에서 가까운 곳이다. 제자들이 베드로가 룻다에 있다는 말을 듣고 두 사람을 그에게로 보내서 지체하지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래서 베드로는 일어나서 심부름꾼과 함께 갔다. 베드로가 그곳에 이르니 사람들이 그를 다락방으로 데리고 올라갔다. 과부들이 모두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지낼 때에 만들어 둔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여 주었다. 베드로는 모든 사람을 바깥으로 내보내고 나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였다. 그리고 시신 쪽으로 몸을 돌려서 다비다여 일어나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 여자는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서 앉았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서 그 여자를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서 그 여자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었다. 그 일이 온 욥바에 알려지니 많은 사람이 주님을 믿게 되었다. 그리고 베드로는 여러 날 동안 욥바에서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묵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고치고 살리고 넘어서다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이제 사울의 이야기에서 베드로의 이야기로 옮겨갑니다. 지금까지의 사역의 주인공은 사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베드로 사도로 이제 주역이 옮겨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룻다와 욥바와 가이사 곳곳을 다니면서 기적과 이적을 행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활약을 펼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처럼 그런 능력이 있는 사역을 행하였는데, 그러나 베드로의 사역과 예수님의 사역에는 근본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기서 그는 팔 년 동안이나 중풍병으로 자리에 누워 있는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났다. 베드로가 그에게 애니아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쳐주십니다. 일어나서 자리를 정돈하시오 하고 말하니 그는 곧 일어났다라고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도 중풍병자를 일으키신 적이 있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치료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권세로 그렇게 하신 겁니다. 병자들이나 많은 고통당하는 자들을 친히 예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베드로는 자기의 권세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애니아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했을 때 애니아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그 자리를 정돈하게 됩니다. 어떤 차이입니까? 베드로는 가는 곳마다 자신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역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베드로의 차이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사는 저와 우리 일신 가족 여러분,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일어나야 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병자를 회복시키는 그러한 사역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과거의 역사적 인물로 끝나신 분이 아닙니다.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이 가능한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그 일을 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쉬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서 힘입어서 사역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내 능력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사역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항상 사역을 할 때 내가 했다라고 자랑하지 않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간혹 사역하고 기적이 일어날 때 교만해져서 내가 했다, 자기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분들이 혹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철저하게 잘못된 것이죠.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능력, 그분의 이름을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을 돌리면서 예수님을 의지해서 사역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베드로에게 나타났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애니아를 치유하며 강조한 것은 무엇이며 이 사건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까? 나를 통해 어떤 문제가 해결될 때에 나는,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베드로가 룻다에서 행한 이적에 대한 소문이 욥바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욥바에는 구제와 선행에 힘쓰던 예수님의 여제자 다비다라고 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병이 들어서 그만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욥바에 있는 성도들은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서 와달라고 간청합니다. 다비다는 이미 죽었는데, 생명이 끊어졌는데 베드로가 온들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물론 살아계실 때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살리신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베드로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죽은 자를, 죽은 지 나흘이나 되는 자를 다시 살리, 살리셨는데 베드로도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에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는 모든 사람을 바깥으로 내보내고 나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였다. 그리고 시신 쪽으로 몸을 돌려서 다비다여 일어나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 여자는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서 앉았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서 그 여자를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서 그 여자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었다. 이 일이 욥바에 알려지니 많은 사람이 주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베드로가 기도하고 다비다야 일어나라 했을 때 정말로 죽었던 다비다가 눈을 뜨고 일어나 앉았습니다. 십자가 앞에 벌벌 떨고 두려워서 도망치던 그 베드로를 기억하고 있는 우리로서는 이 베드로를 통해서 이런 능력 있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베드로가 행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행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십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그것은 내가 아버지께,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그리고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면 우리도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할 수 있고 오히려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으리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지극히 크신 보배가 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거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 안에 능력의 주님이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의지할 수만 있다면, 이 예수님과 동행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할 수도 있고 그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적과 이 능력은 사도시대에 이미 그쳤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사실이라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치 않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기만 한다면 지금도 기적은 가능합니다. 기적과 능력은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히려 기적이 없다고 말하는 것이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일신가족 여러분, 혹시 우리를 둘러싼 환경과 상황이 도저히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을 맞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이상을 바꿀 수 없지만 우리 안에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수만 있다면, 그 예수님을 의지하기만 한다면 예수님은 이 상황을 능히 바꿀 수 있습니다. 환경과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지금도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예수님, 그 능력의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기만 한다면 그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얼마든지 기적도 행할 수 있고 능력도 행할 수 있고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동일하신 그 주님이 역사하시고 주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고 우리에게는 그런 권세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우리는 기적을 행할 수도 있고 능력을 행할 수도 있고 귀신도 쫓아낼 수 있고 얼마든지 우리를 통해서 우리 안에 계시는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신다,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 베드로가 행하셨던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따랐던 그 제자들이 행하였던 사도행전적인 기적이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동일하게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써내려가는 그런 역사의 주인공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에 크고 작은 기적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재현되는 것을 경험하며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우리 일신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부활하신 그 주님, 그 능력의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의 이름으로 권세와 능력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날 수 있게 해달라고 좀 간절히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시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계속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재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일하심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여 새 일을 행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주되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베드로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죽은 자를 살렸던 그 역사가, 그 기적이 우리에게도 재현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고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고 기실이 적용하게 하여 주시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새생명 역사가, 새생명 구원의 역사가 일어남을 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 주님이 주인공이 되시고 주님이 일하시고 주의 역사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하여 주시고 주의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갈 때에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하시고 주님 안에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능력 없는 자가 능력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주의 권세와 그의 능력이, 주의 능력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극히 겸손하게 주님 앞에 순종하며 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이 저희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하나님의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일하심이 온전히 하나님 드러나기를 원합니다.